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제 제가 전생 인연으로 만난 스승님에 대해서 그 경이로운 만남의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하고 나서 보니까 좀 남은 못한 이야기들이 있는 것 같아서 그 중에 꼭 하고 싶은 그 특이할 만한 이야기들이 있어가지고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 구루 암틴한테 법을 받으면서도 기초사가행을 받고 바즈라 요기니 나로마 육성지법의 본존 수행을 받고 하면서도 이 스승님에 대한 까루린포체 스승님에 대한 그거를 놓지 못하고 있었는데 나중에 1년쯤 되니까 본존 법문관, 바즈라 요기니 본존 법문관을 하는데 그 바즈라 요기니 본존이 이렇게 딱 들어오시면서 암틴 스승님이 뒤에 딱 들어오시면서 이렇게 하나로 합일이 딱 되는 모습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암틴 스승님한테 신심을 내니까 까루린포체께서 다시는 이제 제 꿈에 나오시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 사라졌는데 그래서 그 따시종에서 한 7년 반 이렇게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어느 날 까루린포체께서 제 꿈에 나타나셔가지고 이제는 네가 나한테 돌아올 때가 됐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 얘기는 제가 이제 한국에 왔다가 다시 까마바 존자님 법회에 참석을 할 때였습니다. 법회에 참석을 할 때인데 어느 날 그런 이야기를 한번 꿈에 나타나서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까규몰람, 까마바 존자님이 하는 보드가야 까규몰람에 갔는데 까루린포체께서 거기 오신 거예요. 얼마나 반갑든지 막 벌써벌써 서로 막 린포체는 린포체들은 너무너무 반가워하시고 당신이야 뭐 저를 그렇게 기억하시겠어요. 어렸을 때 보고 18살 그때 처음 뵙는 건데 근데 나는 뭐 너무 반가워가지고 제가 이래서 한국 비구니입니다 하니까 까루린포체도 너무 반가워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같이 우리 불자들이 이제 호텔에 가서 공양도 같이 식사도 같이 하고 너무나 우리 한국에서 간 불자들이 행복한 시간을 까루린포체하고 가졌습니다. 왜냐면 그때 까마바 존자님이 너무나 훌륭하시니까 많은 불자들이 까마바 존자님을 뵈러 왔다가 까마바 존자님 너무 바빠서 못 뵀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누구를 뵈러 가냐면 우리 까루린포체도 너무 인물이 좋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까루린포체를 뵈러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이 감당이 안 되니까 전부 면회를 사절하고 사람을 안 만나고 있는데 내가 무조건 뛰어들어가서 그냥 막 들이대니까 당신도 너무 반가워하시고 그래갖고 우리 불자들하고 호텔에서 식사도 하고 막 굉장히 행복한 시간을 가진 그때 사진들이 지금도 생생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까루린포체를 다시 만나가지고 당신이 나한테 네가 다시 나한테 올 때가 됐다라고 얘기하셨던 그때가 어떤 때였냐면 린포체께서 3년 3개월 무문관을 마치고 그 하얀 옷 있잖아요. 라마들은 무문관 마치면 하얀 무명만 걸치고 밖에 나와서 그 뚜모를 시연하는 그런 의식을 합니다. 그때 그 무문관을 마칠 때 저한테 그래 꿈에 현몽을 하신 거였어요. 그래 하고는 이제 대만으로 당신이 법회를 하러 온다 이러셔갖고 제가 대만에 가서 장박강유 선생의 그런 모든 관정을 다 받고 그 황금오법이라는 그런 4번존 요가나 5번존 이런 수행을 이제 다 가서 이제 받고 이래서 한국에도 4번 오셨었어요. 4번. 2015년도까지 4번 오셨는데 2015년도에 오실 때는 아무래도 우리가 지금 까루린포체를 3번 모셨기 때문에 4번째 모실 수 있는 형편은 안 되는데 그래서 제가 망설이고 있으니까 꿈에 갑자기 나타나셔갖고 내가 이번에는 네가 날 초청을 못한다 하더라도 내가 꼭 좀 가야겠다 이래 하셔갖고 제가 아침에 일어나갖고 우리 법등사 스님들한테 아, 우리 까루린포체께서 오신다 하는데 이번에 꼭 오실 모양이다 이랬더니 무조건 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어떤 한 가지 인연을 오셔가지고 아주 중요한 그런 인연을 정리를 하시고 그리고 가셔가지고 지금까지는 이제 못 오시고 있습니다. 근데 또 제가 이제 보카린포체는 또 그 까마바 존자님, 보카린포체 입적하시기 1년 전에 까마바 존자님을 친견하러 갔더니 보카린포체께서 오셔가지고 너무 제가 반갑게 인사를 드리고 옛날 얘기를 했더니 너무 반가워하셨어요. 그래서 까마바 존자님께 마지막으로 법을 다 올리고 입적하실 준비를 하시고 입적을 하시는 그런 모습을 뵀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들을 꼭 좀 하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또 어제 그제 올린 그 스승님에 대한 이야기도, 왜냐면 마하깔라에 대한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한국 불자들한테는 그게 어떻게 들릴지, 또 이게 티베트 밀교의 마하깔라 수행은 또 무상요가부 수행에 들어가기도 해서 그걸 공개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해서 제가 찍어놓고 며칠간 한 3, 4일, 3일 정도 그냥 묵혀두고 망설이고 있었어요. 그래갖고 유튜브에 이제 마하깔라 만트라 스승님께서 한 개 올라왔나 안 올라왔나 하고 제가 이제 검색을 좀 해봤는데 안 올라왔더라고요. 그런데 어제 아침에 갑자기 우리 지계공덕회 그 용당거사님이 그 스승님께서 하신 유튜브에 마하깔라 만트라 하신 그 유튜브를 영상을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스승님께서 올려도 된다라는 그런 사인을 주신 거구나 싶어서 어제 올린 겁니다. 왜냐면 티베트 불교 수행을 하게 되면 그분들은 연기라 그래서 그걸 티베트 말로 뗀델이라 하는데, 무슨 일이 일어날 때 그 앞에 일어나는 그 기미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셔요.
그런데 제가 마하깔라 만트라 때문에 그거를 공개를, 스승님의 만트라를 공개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스승님이 마하깔라의 진신이라는 걸 공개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사실 대만이나 그 티벳에서는 이미 다 알려진 기정사실화된 이야기고 많이 회자되는 이야기인데도 우리 한국 불자들한테는 좀 생소한 이야기라서 망설이고 있었는데 그 어제 유튜브에서 스승님께서 직접 나타나서 마하깔라 하시는 걸 유튜브로 올린 걸 보고 제가 용기를 내서 이건 올려도 된다라고 마하깔라께서 사인을 주신 거구나 싶어서 올렸습니다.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드리고 감사합니다.
Om Benza Nara Jen Jen Om Pe Om Benza Ma Ka La Chen Che Zha Ben Ga Ne Ben Na Ya Ga Mo Ben Ben Guru Ma Ga La Hare Ne Sa Sen Den Za Ayo Bu Ne Ya Na Bu Sen Guru So Ha. Om Benza Nara Jen Jen Om Pe Pe Om Benza Ma Ka La Chen Che Zha Ben Ga Ne Ben Na Ya Ga Ben Ben Guru Ma Ga La Hare Ne Sa Sen Den Za Ayo Bu Ne Ya Na Bu Sen Guru So Ha. Om Benza Nara Jen Jen Om Pe Pe Om Benza Ma Ka La Chen Che Zha Ben Ga Ne Ben Na Ya Ga Mo Ben Ben Guru Ma Ga La Hare Ne Sa Sen Den Za Ayo Bu Ne Ya Na Bu Sen Guru So Ha. Om Benza Nara Jen Jen Om Pe Pe Om Benza Ma Ka La Chen Che Zha Ben Ga Ne Ben Na Ya Ga Mo Ben Ben Guru Ma Ga La Hare Ne Sa Sen Den Za Ayo Bu Ne Ya Na Bu Sen Guru So Ha. Om.